피부에 노랗게 보이거나 덩어리처럼 만져지는 대표적인 질환들, 피지선 과증식증과 피지선 모반, 그리고 안검 황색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피지선 과증식증은 말 그대로 피지선이 과도하게 비정상적으로 커져서 눈에 보이는 상태를 말합니다. 두 번째, 피지선 모반은 피지선이 많은 두피와 얼굴에 주로 나타나는 선천적인 작은 기형입니다. 즉 출생 시에 이미 나타나게 되는데, 두피에는 머리카락이 없는 것으로 쉽게 관찰이 되고 얼굴에도 솜털이 없는 옅은 노란색이나 피부색의 양상으로 쉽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. 미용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안검 황색종이 있습니다. 황색종이란 피부의 지방 성분이 과도하게 잘못 축적되어 노랗게 보이는 덩어리를 말하는 것으로, 그중 가장 흔한 것이 눈꺼풀에 생기는 안검 황색종입니다. 피지선이나 피부 내 지방 축적은 진피 내에 위치하므로 미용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가능한 한 작고 튀어나오지 않았을 때 치료를 하는 것이 좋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